이번 주도 새 친구와 함께하는 산행이다.
아, 눈치 보는 것도 싫고.
이젠 한 달에 한 번 정기 산행이 돼가는 분위기다.
친구하고
이번엔 친구들이 하도 착해져서 에피소드 거리가 별로 없다.
손으로 그냥 긁어서.
고프로 새로 샀냐?
새로 샀어 또.
지난번에 넘어지면서 액정유리에 금이 간 고프로는 혹시나 해서 본사에 AS 신청을 했더니 뜻밖의 무상교환을 받았다. 1년 내에 묻지마 교환 서비스란 말이 사실이었나 보다. 택배비조차 한 푼 안 들어간 깔끔한 서비스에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이제부터는 슬리브라고 하는 이 보호덮개를 항상 씌우고 다녀야 되겠다. 이번에 가게 되는 산은 문경의 주흘산이다. 나에겐 3년 전에 한번 올라봤던 산.
해갖고 자꾸 제거하고 공사한다고 정비가 있었거든?
그런데 산 중독자인 이 친구들은 주흘산이 처음이란다.
점점 별다방 있다니까?
문경새재는 2년 만에 와보는 것 같다. 문경새재는 산을 오르지 않아도 빼어난 수림 속을 거닐 수 있고 길 자체가 거대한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트레킹 코스라고 생각한다. 가족과 친구들 여러 번 왔던 기억이 난다. 옛길 박물관을 지나면 문경새재 제1관문이 나온다. 주흘관이라고도 한다.
난 문학관이 왜 좋아하냐면 그 소소함이.
충훈이네 동네래.
아, 이게 뭐야?
고기들.
아, 고기들은 알아.
어.
관문을 지나자마자 우측을 보면은 주흘산 입구가 나온다.
오른쪽으로 갑시다.
제1관문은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여기는 무슨 공사 중이냐?
주흘산의 산행 코스다. 원점 회귀할 필요 없이 주봉영봉에서 제2관문까지 한 바퀴를 돌아오는 코스. 거리가 제법 긴 편이다.
건 아니잖아.
날이 점점 어두워지네.
물소리가 듣기 좋은 계곡을 따라서 약 800m 정도 이동하면 여궁폭포가 나온다. 바위 틈새 사이로 수줍게 보이는 이 폭포는 옛날 일곱 선녀가 구름을 타고 내려와서 목욕을 했다는 아주 상투적인 전설이 깃든 곳이다. 폭포의 모습이 여인의 몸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뭐 난 잘 모르겠다. 물소리 경쾌한 계곡을 벗삼아서 롤로랄라 산행길이 계속 이어진다.
카페 가잖아, 카페. 카페가 여기 100m니까 골로에서
모기가 잡았었네. 야, 육사까지 와갖고, 어? 더구나 전방 타다는 이렇게 전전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지루한 산은 아니지?
나 산 다 좋아. 나 이런 산 되게 좋아해.
삐라 아니냐? 응.
야, 3,500원.
야, 이걸 갖다 주면 책받침, 뭐, 공책이 얼만데.
아직도 70년대 초딩으로 살고 있는 라떼 아저씨의 자화상.
저기, 신사 아니야?
우리도 얼굴 좀 살리자.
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저기 안 가면 되지, 뭐. 응. 거기는 왜?
한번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미끄러워.
한번 미끄러져야지 그림이 나오지.
아, 그래요. 제대로 한번 해봐라.
다들 유튜브 좀 활성화시켜주려고 애는 쓰는데 희생정신이 좀 더 필요한 장면이다.
이런 것도 따라하지 말라고 또 자막 넣어야 돼.
아니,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
응? 그래요?
봐봐, 깨끗해.
야, 그 색깔을 보라, 서.
그 장마 후유증이에요, 그럼. 물이 맑지는 않아, 확실히.
장마가 끝난 지 일주일 이상 되었지만 물이 맑지는 않았다.
야, 이거 우리 집 옆에다 갖다 놓으면 안 되냐?
올여름의 기록적인 장마는 <laughs> 아마도 오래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만들어 놓고 살아.
그치?
응. 조경에 돈을 얼마나 퍼붓는지 아냐?
어디?
부자들이 조경에 2, 3억 이상 쓰더라.
응.
응? 저번에 나 아는 거래처 있거든.
자고로 연예인과 부자들 걱정은 하지 않는 것이라고 배웠다.
별장 비싸게
사진 찍어 올려라.
응. 아, 물이 뿌옇긴 하네, 진짜.
아, 우리 친구니는 자기 애가 너무 강해. 아, 나
에이, 둘이 있을 때가 좋은데. 생쇼를 하는구만, 그냥.
공정함에 보면은, 공점에 가, 뭐라 가면은, 내가 보기에 이런 게 한 수천 개가 있어, 수천 개가.
어디에?
공정.
공정함에?
이곳은 대궐 샘터다. 고려시대 공민왕 때 잠시 이곳에 임시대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실제 기와나 사기그릇 같은 조각들이 많이 보였다. 70년대까지도 20여 가구가 여기에 살았다고 한다. 휴식 겸 대궐터 주변에서 야생화를 찍어본다. 이젠 야생화도 내 영상에서는 빠질 수 없는 양념이 되었다.
찍어야지. 썩 멋있어, 썩 멋있어.
그건 스프링 달렸다고.
여기 뭐 살쾡이 같은 거 사는 거 아니야?
내 자리도 있네.
여기서부터는 기나긴 계단길이다. 계단 개수가 무려 900개가 넘는다고 한다. 종아리에 다소 쥐가 날 수 있는 코스다.
노래방 언제 갔냐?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다.
정상에 가까울수록 안개가 더 짙어진다.
구미호 나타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운무가 장난 아니다.
응. 이런 날 구미호 나타나는 거잖아.
응?
구미호.
야, 구미 이쁘다는데 맞아?
왕자인이 나오면 이쁘지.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기꺼이지 뭐. My pleasure. <laughs> 천녀유혼 음악을 넣도록 하겠어.
벌써 구상을 끝냈어?
바로 연상이 되잖아. 벌써 선곡까지 그냥 끝냈어.
천녀유혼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중국 영화다.
여보세요?
여기 전화 잘 안 터져. 아까 저기 신호 거의 하나하나 두 개 뜨더라.
네.
여기까지 오면 다 온 거나 다름없다.
이럴 수가.
야, 바뀌었나봐. 누가 조경 다시 했나봐.
그러게. 아이, 드라이아이스를 까니까 그렇지 뭐.
친구에게 V자 협곡의 경치가 멋졌다고 홍보질 엄청 했었는데 오늘은 하나도 안 보인다.
뭐지? 아, 다 왔네. 야, 정상에 올수록 그냥 안개가 더 심하다. 아유, 오늘도 안개 가득이구만.
주흘산 주봉 정상에 도착했다.
내가 진짜는 알아보겠다.
역시 보이는 게 하나도 없다.
야, 잘 보이는구만. 야, 좋다, 풍경. 죽이네.
풍경은 눈과 렌즈에만 있지 않고 마음속에도 있는 것이다.
멋있다. 저 누런 잔은 뭐냐, 저거? 저 누런 잔은 뭐야?
커피잔이다. 결혼 10년이 넘지 않으면 이렇게 커피가 가정에서 공급된다.
뭐 하나씩 해서 들고 먹으면 돼.
응.
보이네, 이제.
타임랩스도 실패. 그래서 이번에는 드론을 동원해 본다. 모처럼 날려보게 되는 드론이었는데 구름층이 너무 두꺼워서 제법 올려봤는데도 보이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그래도 몽환적으로 찍힌 영상이 마음에 든다.
내려갑시다. 뭐 영봉으로 갈 거? 뭐 충분히 어때요? 아, 이제 영봉으로 갑시다.
이젠 주봉에서 하산해서 1.3km 떨어진 영봉으로 이동한다.
이제.
아, 하면서 이것도 내가 볼 때는 금방 사라질 것 같은데?
그래, 금방 사라져.
와, 바위 봐라.
근데 오늘 구름층이 되게 두꺼워. 너무 빨리 가, 그지?
아니, 나 까다리는 괜찮은데 그러다가 못 갈까봐.
이제 못 따라가겠어, 충분히. 어. 누가 밥 먹였어? 어? 날라다닐라 그러네, 진짜.
지난번 기진맥 지날 때와 다르게 김밥을 먹고 힘차게 걷고 있는 우리 친구.
분위기 홀깃하잖아?
30만원.
누가?
좀 굶길 걸 그랬나 보다.
광고해라. 이거. 야, 이거는 오리떼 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다?
30분 정도 걸려서 영봉에 도착했다.
오리떼처럼.
높이로 보면 이곳이 제일 높아서 주봉이 돼야 되겠지만은 보다시피 크게 볼품이 없는 경치 탓에 주봉을 경유하는 봉우리 정도로 인식되어서 주흘산 정상으로는 대접받지
나한테 물어보고. 어우, 그래도
아, 일로 쭉 가면 구름산 나오네.
못했고 영봉이란 이름을 얻게 되었다고 한다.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안개 덕분에 보이는 것도 없어서 미련 없이 하산한다.
신발에 끼지도 못하는 거니? 계곡가에 다 온 것 같다.
경사진 하산길을 내려오다 보면은 주봉에서 내려오는 길과 만나는 삼거리 계곡이 나온다.
여기 기억난다. 야, 저기 주봉에서 내려와도 여기 걸려. 응?
아, 여기 괜찮네.
응, 여기 기억나는데, 나.
시원한 물소리 유혹에 잠시 이곳에서 달구어진 무릎과 발바닥을 식혀서 내려가기로 했다.
어떻게.
아, 시원한 거. 죽인다. 응.
선생 얼른 와.
한 20분 정도 바쁠 것도 없겠다 시원한 계곡물을 누렸다.
너는 왜 주물라고? 어? 아, 무릎에. 어.
아, 무릎 좋더라.
그래갖고 저기 7,800원 돼 있더라.
진짜?
그러면 물 때문에.
이런 색깔 좀 보기 힘들잖아. 응.
그래도 아까 전에 올라갈 때 물보다 겹차게 그냥 물바닥은 조금 약간 두꺼워.
야, 너 두꺼워? 손해보면 좋지.
가자.
이곳은 꽃밭 서덜이다. 꽃이 아닌 바위가 하얀 꽃밭을 이루고 있다.
이것도 정성이다.
응? 그치, 정성이지.
옛날 안양래들이 소원을 빌면서 쌓은 돌탑들이라고 한다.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싸는 사람들 봐라, 야.
그 올라가는 길이 다 따로 있네.
이렇게 계곡을 따라 3km 정도 내려오면은 문경새재 제2관문길을 만나게 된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과거길로 유명한 이 문경새재길은 수많은 볼거리가 즐비한 곳이다. 이처럼 시원스러운 인공폭포도 만들어져 있고 수로 또한 평범하지가 않다. 이것은 조선 후기에 만들어진 걸로 알려진 옛 한글 비석비인 산골 두신비.
기억이 없다, 그거는 진짜. <laughs>
그리고 감사들의 인수인계 장소로 알려진 교구정을 지나 KBS 사극 촬영장 등이 있어서 3km 정도의 먼 거리지만은 전혀 힘들거나 지루하지 않다. 다행히도 거의 다 와가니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의외로 기분이 삼삼해진다. 워낙 많이 걸었던 길인지라 적당히 찍었고 들머리였던 제1관문에 도착하여 주흘산 산행의 여정을 여기서 끝낸다. 우리 동네 산에만 전전하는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친구들이 살고 있는 경기도권으로 산행을 예정했다. 모처럼 올라가는 길이니까 실컷 비켜먹고 올 것을 다짐해본다. 오늘 산행은 여기까지.